VT였으면 여기가 속도가 0이어서 뭐 극대극소 이런 이야기를 할 건데 얘는 그냥 XT야, XT. 그치? 그래서 뭘 봐야 되냐면 접선의 방정, 오히려 거꾸로 접선의 방정식을 봐야 돼. 이렇게 잘라서 여기가 미분해서 0이 되는 점이잖아. 그럼 우리는 잘 생각을 해보면 여기는 지금 계속 감소하고 이쪽이 증가해. 얘를 미분하면 이렇게 그려진다고 생각을 하면 되겠어. 그치? 1차, 왜냐면 얘가 2차잖아. 2차니까 미분하면 1차가 되겠군 해서 이렇게 형성이 되어지면 되겠다고. 자, 그러면 봅시다. 지금 봐봐. 여기가 0이잖아. 위치 이야기니까 원점을 두 번 지난다. 맞는 이야기잖아. 그치? 되겠어? 원점을 두 번 지납니다. 자, 여기서 잘 읽어야 되는 건 수직선 위를 움직이는 거야. 무슨 이야기냐면 여기서 출발해서 여기 봐봐. 처음 위치가 여기 어디쯤 있다는 거야. 0이 아니라. 여기서 근데 봐봐. 위치가 점점점 가까이 와서 0으로 가. 이렇게 처음에 이렇게 이동했다는 거야. 그래서 여기 첫 번째 A에 딱 오면 A라는 시간에 딱 오게 되면 원점에 딱 도달해. 그리고 나서 여기서 봐봐. 지금 위치가 음수로 가는 거야. 이렇게 계속 갔어요. 여기까지. 어디까지. 그치? 그리고 나서 이렇게 가다가 어느 순간에 어떻게 돼? 다시. 여기서 이제 이렇게 이렇게 가면 속도가 반대 방향이 된 거야. 이쪽으로. 다시 가는 거지. 되겠어? 그래서 이게 마이너스 값이 점점점 작아져서 0으로 왔다가 그 값이 계속해서 멀어져 가는 이런 형태가 된다는 거지. 이동이. 그치? 그러면 여기 봐봐. A에서 B는 한 방향으로 움직인다고 했는데 여기에 함정이 있는 거지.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로 해서 여기서 속도의 부호 변화가 있었다는 거는 방향이 바뀌었다는 이야기야. 그치? 그걸 해석해야 돼. 그래서 한 방향으로 갔다 얘는 좀 말이 안 된다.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여기서 운동 방향이 두 번 바뀐다? 그게 뭐야? 기울기가 음수였다가 양수로 갔는데 운동 방향이 몇 번 바꾼 거야? 한 번만 바꾼 거잖아. 그치? 요렇게 체크를 해줄 수 있어야 돼. 그래서 답은